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출애굽기 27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5규빗, 너비가 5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3규빗으로 하고 그 네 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제단을 위하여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 위 네 모퉁이에 놋고리 넷을 만들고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또 그 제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놋으로 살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끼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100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20이며 그 받침 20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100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20이며 그 기둥의 받침 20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 곧 서쪽에 너비 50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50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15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 실로 수놓아 짠 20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뜰의 길이는 100규빗이요 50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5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이지만 단순히 거주하시기 위해서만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만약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려고만 했다면 지성소로만 성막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막을 보면 그런 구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성막은 크게 공간적으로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막의 뜰입니다. 성막의 뜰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흰 세마포 천으로 안과 바깥을 구분합니다. 아무나 들어오지 못하도록 가로 25m, 세로 50m 크기의 성막뜰을 만드는 것입니다. 세마포 천을 세우기 위해 기둥이 필요한데 9절에서 19절의 내용이 바로 이 성막뜰을 세우는 방법들입니다. 이 성막뜰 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성막들은 다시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성막의 입구인 동쪽 부분에는 희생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짐승을 잡는 곳과 번제단, 물두멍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 부분, 즉 성막의 안쪽 부분에는 성소가 세워집니다. 성소는 세마포천이 아닌 금으로 도금된 널빤지로 세워지고 이 위를 네 겹으로 덮습니다. 실로 짠 천, 염소털로 짠 천, 수양가죽과 해달가죽으로 덮습니다. 이 성소도 다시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어지죠. 성소에는 12개의 떡을 놓은 진설상과 7개의 등불을 켜놓은 등잔대, 그리고 분향단이 있습니다. 지성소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곳으로 이곳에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지성소야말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가장 거룩한 처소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임재 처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엇이 필요합니까? 성막들에 있는 번제단에서 희생제사를 반드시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곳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에 접근하는 자는 모두 거룩함으로 반드시 구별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막의 뜰을 세마포로 구분하고 번제단에서 희생제사를 드리도록 한 것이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 수 있도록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 율법 선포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하겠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과연 이 약속은 지켜질 수 있을까요? 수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약속을 깹니다. 그러므로 범죄한 백성들 속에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집인 성막에는 단지 임재의 장소로서 성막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시 나아갈 수 있고 거룩을 회복할 수 있는 길 또한 열어놓은 것이 성막인 것입니다. 속죄의 길이 있어야만 거룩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열려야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또한 백성들 가운데에 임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성소를 두고 하늘의 성소를 이 땅에 만든 모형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역시 하늘의 예법, 즉 예수 그리스도로 이 성막적 삶을 사는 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매일 하나님을 위한 자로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삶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항상 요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룩함으로 자기를 구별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야 성공할 수 있다고 말하거나 혹은 세상의 풍습에 어쩔 수 없이 따라갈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 것은 우리에게 어쩔 수 없는 변명이 아니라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실하고 하나님 없는 광야의 백성이 되어서 살겠다고 고백하는 것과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거룩을 추구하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성도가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할 부분입니다. 백성들의 삶의 중심에 성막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지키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흔들리는 삶, 근심과 걱정의 삶, 지속적인 불평과 원망이 쏟아져 나오고 여러 문제들로 힘들어할 때에 성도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성공의 비결을 쫓아 달려갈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거룩을 세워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삶에서 먼저 출발해야 합니다. 성도에게는 거룩이 곧 능력인 것입니다. 거룩이 곧 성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차라리 손해를 보고 거룩을 먼저 지키려고 하는 삶의 선택이 오늘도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먼저 고민하고 그것에 따라 오늘 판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백성이 가지는 은혜와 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사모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삶이 되도록 거룩으로 자신을 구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욕심과 죄로 정신없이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자임을 오늘 나의 판단과 결정과 또 말 속에서 드러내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필요 이상의 욕심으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거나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을 사모하는 주의 종들에게 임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도의 삶을 모든 이들이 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굴복하지 않게 하시며 세상에서 손해를 보는 삶이 더 복될 수 있음을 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을 주를 위한 생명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길로 다시 한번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산교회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 가운데 보호하여 주옵시고 치유와 회복을 기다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건강으로 역사하여 주시며 도움을 구하는 자들에게 지혜와 환경의 문들이 열리는 은혜 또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세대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저들에게 말씀 속에서 세상의 비전을 품을 수 있도록 깨닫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